DriveLine TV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의 차세대 방공무기, 일명 천궁, Shield of 천궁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영상은 성능과 개량 현황, 그리고 공개된 가격 수출 계약 정보를 중심으로 객관적이고 현실적인 리뷰를 제공합니다. 천궁은 원래 중거리 지대공 미사일 체계, M-SAM, KM-SAM로 개발되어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 KAMD 위 핵심 축 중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 기초 설계는 국내 방산연구기관이 주도했고, 일부 기술적 기반은 해외 기술 협력의 도움을 받으면서 완성되었습니다. 원형 시스템은 주로 항공기 요격에 초점이 맞춰졌지만, 이후 개량을 통해 탄도미사일 위협 대응 능력까지 확장하는 방향으로 발전했습니다. 최근 공개된 개량형인 천궁 II는 원형보다 탐지 추적 능력과 요격 대역이 확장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관련 보도에 따르면 천궁 II는 다중 목표 동시 교전 능력과 향상된 레이더 센서 패키지를 통해 중고도에서의 항공기 및 일부 탄도미사일 위협을 처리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hit to kill, hit to kill 능력과 저고도 표적에 대한 탐지 성능 개선 등이 핵심 업그레이드 포인트로 전해집니다. 이로 인해 다층 방공망 가운데 중간층을 담당하는 중요한 자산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 공개된 공식 문서와 군사 분석들은 천궁 II가 기존 천궁 I보다 더 넓은 교전 고도와 더 복잡한 표적군, 고속 기동 미사일, 저고도 접근 표적 등에 대응할 수 있도록 성능을 보강했다고 전합니다. 다만, 군사장비 특성상 세부적인 유도 탐지 방식, 탄도궤적 추적 알고리즘, 전자전 회피 기법 등은 대중에 완전 공개되지 않으므로 우리가 리뷰할 수 있는 것은 공개된 성능 범위와 전략적 역할, 그리고 보도된 배치 수출 현황에 한정됩니다. 따라서 이 영상에서는 공개 가능한 범위 내에서만 사실을 정리하고 성능 비교는 공개 출처를 근거로 신중하게 다루겠습니다. 가격과 수출 현황은 이 무기의 상업적 정치적 가치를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보도에 따르면 천궁-II 관련 개량 전력화 사업에는 수백억 원대의 예산이 투입되었으며, 정부와 방위사업청 자료와 언론 보도를 종합하면 개량 프로젝트 규모가 수천억 원, 약 600여억 원대 프로그램 비용 등 수준으로 보고되었습니다. 또한 해외 수출 사례도 속속 알려져 있는데, 사우디아라비아에 대한 대형 계약과 이라크로의 수출 계약 등 다수의 국제 거래가 공개되었고, 일부 계약 규모는 수십억 달러에 달하는 것으로 보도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이전 보도에서는 사우디의 10개 포대 규모로 약 30여억 달러 규모 계약이 체결된 사례가 언급되었고, 이라크 수출은 약 28억 달러 규모로 보도된 바 있습니다. 이런 수치는 천궁 시스템이 단순한 국내 방어용 무기를 넘어서 수출 효자 품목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제 실제 사용 관점에서의 장단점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장점으로는 첫째, 한국 지형과 위협 환경을 반영해 맞춤형으로 개발 개량되었다는 점입니다.
이는 동북아의 복합적 위협, 특히 북한의 탄도 순항미사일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실용적 설계로 이어졌습니다. 둘째, 다층 방공망 KAMD 위 중간층 역할을 담당하며 다른 장비들과 연동의 시너지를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셋째, 수출 실적이 증명하듯 경쟁력이 있어 방산 수출 시장에서도 가치를 인정받고 있다는 점입니다. 단점 및 한계도 분명합니다. 첫째, 모든 개량형 무기체계가 그렇듯 초기 배치와 운용 과정에서의 비용 유지보수 운용 훈련 부담이 존재합니다. 둘째, 천궁 II가 중고도층에서 매우 유용하지만 최저층, 초저고도, 이나 최장거리 상층에서는 다른 장비, 예, 장거리 요격체계, 요격미사일 계층, 위 보완이 필요합니다. 즉, 단일 체계만으로 완전한 방어를 기대하기는 어렵고 다층화된 결합 운용이 관건입니다. 마지막으로 수출 시장에서의 가격 조건은 수요국의 요구와 패키지, 교육 정비 탄약 등에 따라 크게 달라질 수 있어 공개된 계약 금액만으로 단가를 정확히 추정하기 어렵습니다. 구매자 관점에서 고려해야 할 포인트는 운용 비용, TCO, 통합성, 다른 레이더 지휘 통제 체계와의 연동 가능성, 그리고 공급 정비 지원 체계입니다. 공개된 계약 사례는 천궁 시스템이 외국 고객의 방공 요구를 충족시킬 수 있음을 보여주지만 실제로는 훈련 예비부품 장기간의 기술 지원이 결국 전체 비용과 성능 체감을 좌우합니다. 따라서 구매 전후의 패키지 조건을 꼼꼼히 따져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무리하며 천궁은 대한민국이 자체 기술로 다층 방공망을 강화하려는 전략에서 핵심적 역할을 담당하는 체계입니다. 공개된 자료와 수출 실적은 그 성능과 경쟁력을 입증하고 있으며 개량형인 천궁 II는 그 영향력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다만 무기체계의 실제 가치는 단지 제원표나 계약 금액만으로 판단할 수 없으며 운용 환경, 통합성, 유지보수 역량 등 실무적 요소를 함께 고려할 때 진정한 가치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댓글로 궁금하신 점이나 더 심층적으로 다뤄줬으면 하는 주제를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